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규례와 법도를 행하라고 네게 명령하시나니 그런즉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지켜 행하라. 네가 오늘 여호와를 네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또 그 도를 행하고 그의 규례와 명령과 법도를 지키며 그의 소리를 들으라. 여호와께서도 네게 말씀하신 대로 오늘 너를 그의 보배로운 백성이 되게 하시고 그의 모든 명령을 지키라 확언하셨느니라. 그런즉 여호와께서 너를 그 지으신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사 찬송과 명예와 영광을 삼으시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너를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라. 아멘. 이번 주에 키타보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주님 안으로 들어가고 또 주께서 우리 안으로 들어오시는 내가 들어가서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 가운데 주십니다. 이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이 그 사람의 속 가장 깊은 곳으로 이제 들어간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되겠고요. 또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으로 반드시 들어가야만 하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왜 들어가야 되는가? 또 무엇이 들어와야 되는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이번 주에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이 키타보의 말씀 속에서 이제 펼쳐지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는 이제 토지 소산의 만물을 하나님께 드리라. 그 주님의 중심으로 또 주님의 땅의 중심을 그렇게 온전하게 하나님을 위해서 경작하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에 따라서 일하고 또 그 소득을 하나님 앞으로 드리는 그러한 방향으로 나라를 세워나가고 삶을 개척하라고 주께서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삶의 어떤 중심에 대한 이야기고요. 우리의 중심이 어떠한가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아주 단적인 두 가지의 이 규례와 법도를 우리 가운데 말씀하셨는데, 그것이 토지소산의 만물을 드리는 것과 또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드려서 그것으로 그 성의 고아와 과부와 이방 나그네를 돕고 함께 즐거워하라, 그러니까 함께 즐거움을 누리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규례와 법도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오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규례와 법도를 행하라고 네게 명령하시니, 그래서 이 규례와 법도라고 하는 것은 토라의 모든 그러한 그 전체의 말씀, 전체의 규례와 법도를 받아서 또 613개의 그러한 그 규례들을 온전하게 지키는 것이기도 하지만, 이 규례와 법도라고 했을 때 거기서 대표적인 두 가지를 보시겠다는 것이죠. 그것은 토지 소산의 만물을 하나님께 드리느냐, 또 11조를 드려서 또 그것을 잘 나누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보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 열매로 그 사람을 알 것이다 라고 예슈아께서 말씀을 하셨죠. 그리고 너희의 재물이 있는 그곳에 바로 너희의 마음이 있는 곳이다. 거기가 중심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재물이 있는 곳, 나의 삶의 중심에 대하여서 그것이 하나님께로 가 있는가, 아니면 다른 것에 치우쳐 있는가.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삶에 있어서의 가장 첫 번째인가, 아니면 세 번째, 네 번째, 아니면 가장 말단에 계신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한 질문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그곳에 들어가면 또 너희 속에 또 그 땅에 무엇이 들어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죠. 규례와 법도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주께서 세우신 이 규례와 법도를 행하라고 내게 명령을 하시니 먼저는 마음을 다하라고 말씀을 하시고요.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레브, 레바브라고 해서 그 마음을 다한다라고 하는 뜻은 물론 거기에 마음을 쓴다 이러한 그 1차적인 어떤 뜻이 있겠습니다만은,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레바브라고 하는 단어를 쓰게 되면 속을 비워낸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을 다한다라고 했을 때 마음을 많이 쓰는 것도 마음을 다하는 것입니다만은, 다른 것에 치중되는 여러 가지 어떤 생각, 원망, 이전의 상처, 너무 많은 어떤 생각과 의도들에 대한 그런 궁금증, 이러한 것들 일단 다 비워놓고 아주 단순하게, 우리가 오늘날에도 집을 정리한다, 방을 정리한다, 이 정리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이제 유행하고 있는 어떤 그런 그 시기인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 마음의 정리라고 하는 것이 바로 마음을 다하여라고 하는 이 말씀과 연결됩니다. 마음에서 다른 생각들을 좀 많이 비워낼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나의 주관이나 판단이나 어떤 나의 생각들이 비워내어지고 주님, 여기로 주님의 마음을 채우기를 원합니다 라고 우리가 구하면서 주님의 말씀 또 주님의 법도와 그 규례들을 아주 즐겁게 내 안으로 이렇게 드리는 것, 그것이 마음을 다한다라고 하는 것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정돈돼야 됩니다. 불필요한 것들을 내다 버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마음은 참 정리하기가 쉽지가 않죠. 마음을 정리한다라고 하는 것이 참 어려울 수도 있는 것인데요. 그래서 자꾸 내 안에 있는 어떤 그 선하지 못한 그러한 생각이나 또 그러한 감정들을 자꾸 이렇게 내다 버려야 됩니다. 어떻게 내다 버리게 되냐면, 이 내다 버리는 것도 중요한데요. 이 배출이라고 하는 것이 예배를 통해서 일어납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그냥 우리가 하나님께서 계속 주시는 것을 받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정말로 없어져야 될 것들, 정리해야 될 것들이 나가야 되거든요. 이 나가는 예배가 우리 안에서 중요한데, 좀 그러한 부분들이 우리가 예전에는 이렇게 그저 회중의 일원으로서 조용히 가만히 앉아서 이제 듣기만 해야 되는 그러한 예배 가운데서는 그 나가는 무언가가 내 안에, 내 속에 있는 것들이 계속해서 그렇게 배설물과 같이 나아가게 되고 또 그것이 버려지고 태워지고 소멸되는 그러한 은혜가 조금 부족했다고 여겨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와 같이 또 은밀한 가운데 또 개인적으로 온라인으로 이렇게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에는 다윗의 예배와 같이 주님 앞에 자기 감정을 숨기지 않았어요. 주님, 저한테 이런 마음이 있습니다. 저한테 이런 분노가 있습니다. 저 사람들 다 죽여달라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싶습니다. 뭐 이런 식의 어떤 그 감정의 폭발들을 다윗은 사람 앞에서 그렇게 절대로 뭐 분노하거나 화를 내거나 누구를 죽이러 다니거나 그러지 않았습니다마는 하나님 앞에서는 정말로 자기 할 말 못할 말 다 했다는 겁니다. 그걸 다 드러내고 그리고 그것을 소멸하시는 불, 주의 성령의 불로 말미암아서 그것이 이제 소멸되는 것, 이것을 이제 예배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의 이러한 지경이 넓혀지기를 구하여야 될 것이고요. 이 마음을 다한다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 정말로 이 마음의 정돈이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으면, 사람이 이렇게 왜곡됨이 없고 이렇게 꼬임이 없으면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너무나도 편하죠. 평안함을 주고, 그 사람 지금 무슨 또 무슨 언짢은 생각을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도 모르는 이야기를 가지고 그렇게 하거나 그러지 않고요. 정돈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그대로 들어오고 또 그대로 그 마음을 이 세상 가운데로 이렇게 베풀 수 있는 그런 마음을 다함이라고 하는 이 귀한 하나님의 이 역사가 우리의 중심 가운데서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뜻을 다하여 지켜 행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이 뜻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네페쉬라고 하는데요. 이 네페쉬라고 하는 것은 그 호흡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어떤 그런 생각이 마음과 연결되어 있는 개념이라고 한다면, 이 호흡을 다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 실존의 의미입니다. 내가 지금 숨을 쉬면서 살아있다라고들 많이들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 호흡이라고 하는 이 네페쉬라고 하는 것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실존이에요. 지금 이 세상 가운데 보이지 않기로 결정하신 하나님께서 그 당신의 실존을 우리 안에 주셨습니다. 그 호흡을 우리에게 주셨죠. 그래서 우리로 하나님의 호흡을 호흡하게 하시면서 이 세상 가운데 들숨과 날숨으로 세상의 것들을 받아들이고 또 하나님의 생명을 뿜어내는 그러한 거룩한 주님의 역사하심을 우리 가운데 위임해 주십니다. 그래서 전부터 이 어떤 일종의 호흡기와 이 폐의 질환과 연결되어 있는 이 코로나 이 바이러스라고 하는 것이 결국 이 어떤 영적인 의미에 대하여서 우리의 삶의 영적인 이 호흡, 실존적인 하나님의 실존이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는 것, 뭐 실존이라고 하는 뭐 어려운 말을 쓰기보다는 그저 우리가 호흡하면서 살아가는 이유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께서 이 땅 가운데 드러나시는 것. 그래서 너희의 호흡을 다하여서 그것은 생명을 다하라고 하는 말씀과도 같고요. 실제의 삶에 대한 그런 초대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다하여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지키라 라고 주께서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이것을 지켜서 행하라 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지키는 것이고요, 또 행하는 것이고요. 주님의 말씀을요. 그래서 우리가 보존해야 되는 그러한 뜻도 있고, 우리가 이것을 간직해야 되는 뜻도 있고요. 이것을 행함으로써 우리가 이 말씀들을, 주님의 계명들을 이렇게 지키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요. 그래서 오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지켜 행하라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쉐마 이스라엘 신명기 6장에서는 마음과 뜻과 또 세 번째로 힘이 있었죠. 이 메오드라고 하는 어떤 열정을 의미합니다. 이건 굉장히 아주 뜨겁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고요. 열정적으로 다 끌어모은다. 이 메오드라고 하는 것이 그러한 뜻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아주 총력해서 주님의 이 계명을 지키도록 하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결국에 이 계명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 그 두 계명, 같은 계명이고 성경 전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전체를 대표할 수 있는 그러한 말씀이죠. 근데 이 말씀을 우리가 힘써서 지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게 무엇으로 나타나고 무엇으로 성취되고 그 열매가 무엇냐? 초태생을 드리는 것과 십일조를 드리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어떤 헌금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나의 중심에 그리스도 예수께서 있는가, 나의 삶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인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과 뜻을 다하여 지켜 행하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고요. 내가 오늘, 여기서 계속해서 오늘이라고 하는 표현이 계속 나옵니다. 이 욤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현재 주님께서 오늘 덮으신, 주님께서 또 열어주신 오늘이라고 하는 이 현재를 우리가 살아가게 될 텐데, 미래도 아니고요. 또 지난날의 어떤 신앙의 경력도 아니고요. 지금 오늘 2020년 9월 2일 바로 오늘 하나님의 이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려고 하라. 그리고 하나님을 인정하라. 여기서 인정한다라고 하는 이 아마르라고 하는 것은 좀 이 입술로 그렇게 시인하고 선포한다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는 오늘 나를 선포하라. 나를 인정하고 선포하고 시인하라. 네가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게 되느니라. 로마서 10장에서 말씀하셨죠. 누구든지 나를 인정하고 시인하는 자는 나도 하늘에서 너희를 인정할 것이다. 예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나를 부인하는 자는 나도 너희를 하나님 앞에서 모른다 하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그리스도 예수와의 시인자로서, 주님의 선포자로서 이 땅 가운데 서 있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시인하는가 부인하는가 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그 일이 되겠고요. 그래서 먼저는 시작점이 어디에 있냐면 입술로 먼저 시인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신뢰합니다. 우리가 입술을 열어서 그렇게 선포하고 또 기도하고 찬송하는 것, 거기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이고요. 또 사람들 앞에서도, 사람들 가운데서도 주님을 계속해서 이렇게 시인하는 담대함을 우리가 오늘날 다시 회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도를 행하고 그의 규례와 명령과 법도를 지키며 그의 소리를 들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죠. 그래서 그 도를 행하고 그의 소리를 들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행하고 들으라, 이게 중요한 원리인데요. 이 토라의 중요한 원리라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그 듣기 전에 행하는 것입니다. 이런 일이 뭐 우리가 그 세상에서는 좀 불가능한데, 뭘 듣기도 전에 뭘 행하는데, 그런데 그 일을 나중에 듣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의 삶 가운데서는, 주를 믿는 자들의 삶 가운데서는 굉장히 일반적인 일이죠. 그렇게 행하게 되었는데 나중에 주님께서 말씀으로 증거를 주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죠. 이것은 능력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부여하신 능력이고요. 그래서 그것은 이 중심의 문제죠. 그러니까 아주 세부적인 사항에 대하여서 우리가 알고 모르고 아니면 들었고 못 들었고 하는 것보다 우리의 중심 가운데 하나님께서 거하시면 그 행함 자체가 이제 말씀과 연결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 말씀을 행하고 또 그 다음에 그 음성을 듣는 천사들이요 라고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죠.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들은 이 행함이 들음보다 더 먼저 앞서게 됩니다. 물론 우리가 듣고 행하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만은 듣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일들을 행하고 너희는 듣는, 왜 이렇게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말씀하셨을까요? 행함에 대해서 강조하고 계신 것입니다. 행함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한번 들어보고 생각해보고 판단해보고 좌우를 다 살펴보고 돌다리를 두드려보고 그래도 남들 어떻게 하는지 좀 더 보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주님이 말씀하시고 주님이 뜻하신 것이 내 중심에서 일어나게 되면 마음을 다하고 호흡을 다해서 그 일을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행함에 대해서 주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그의 소리를 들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요. 여호와께서도 네게 말씀하신 대로 오늘 너를 그의 보배로운 백성이 되게 하시고 그의 모든 명령을 지키라 확언하셨느니라. 주님께서 이 보배로운 백성으로 삼으신다. 이게 세굴라 그 암이라고 해서요. 이 세굴라라고 하는 것이 이제 아주 특별한 소유를 뜻하는 것이고, 여기서 보배로운 백성이라고 하는 것이요. 그래서 이거는 감추어진 어떤 비밀한 주님의 백성. 그러니까 우리가 보석 같은 것은 물론 드러낼 때도 있지만 대부분은 가장 집에 안전하고 은밀한 곳에 숨겨두지 않습니까? 이게 세굴라 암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흩어지게 하시거나 멸망하게 하신 것도 역시 보배롭게 여기시기 때문이죠. 감추어 두시는 것이죠. 온 열방 가운데 이스라엘을 감추어 두시고요. 우리 안에 이스라엘을 감추어 두시고요. 그래서 특별한 소유로 그렇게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우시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의 모든 명령을 지키라. 계속해서 명령을 지키라라고 하는 말씀이 나오죠. 여기서 아까 규례와 법도는 우리가 들었습니다마는 여기서 그 명령을 지킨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 명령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짜와라고 하는 뭐 일종의 동사죠. 근데 뭐 명령한다라고 하는 그런 뜻도 되지만 무언가를 세워 나간다, 만든다, 조성한다, 정렬시킨다 이러한 뜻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명령을 너희가 지켜서 행하라 라고 말씀하시고 있고요.
그렇게 주님께서 확언하셨느니라. 그런즉 여호와께서 너를 그 지으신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사. 이 뛰어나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서열상으로 아니면 IQ가 노벨상 수상자의 숫자가 경제적인 어떤 그러한 소득이 뛰어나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그 민족 위에 뛰어나다라고 하는 것은 그 엘리온이라고 해서 그 이 올라오게 하신다, 가까이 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주님과의 거리의 이야기이지 이것이 서열의 이야기는 좀 아닌 것이죠. 그래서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셔서 주님께서 그렇게 올라오게 하신다. 엘리온, 주님께로 올라온 자들이 되게 하사 찬송과 명예와 영광을 삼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의 찬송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찬송하지만 우리 자체가 하나님의 찬송이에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찬양을 지금 함께 모여서 막 우리 정말 귀한 그러한 이 선율과 또 예배팀과 함께 그렇게 예배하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찬송이라고 하는 거, 우리가 부르는 것만 찬송이 아니라 우리가 찬송이 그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에베소서의 말씀에서도 교회의 성취가 거기에 나오는 것이거든요. 그의 찬송을 부르는 것과 찬송이 되는 단계로 우리에게 다시 우리를 부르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찬송을 열심히 부르는 것도 물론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고 너무 감사하고 기쁜 일이고 즐거운 일입니다만은 거기서 넘어가서 찬송이 되는 것, 그것을 우리가 함께 소망합시다. 찬송이 되는 것, 내가 주의 찬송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건 더 놀라운 일이거든요. 아, 저 사람을 보니까 정말 하나님은 위대하신 하나님이시구나. 예수 그리스도는 정말로 사랑이 많으시고 겸손하신 분이시구나. 우리 주님은 정말로 진실하신 하나님이시구나 라고 하는 것을 세상이 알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그의 찬송이 되는 것입니다. 찬송을 부르는 단계에서 찬송이 되는 단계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올라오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명예, 명예가 된다. 그의 명예가 된다. 여기서 명예라고 하는 말이 바셈이고요. 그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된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말을 그런 바셈을 갖고 있잖아요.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예수쟁이, 예수 믿는 사람, 이러한 주의 이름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잖아요. 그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그 존재를 대표하는 한 마디입니다. 그래서 당신 누구세요? 라고 할 때 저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드러나는 것, 그의 이름이 되는 것을 주께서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광을 삼으시겠다. 여기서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티파라라고 해서 아주 반짝이는 장식, 아주 보석과도 같이 그렇게 반짝이게 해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또 이 영광이라고 하는 다른 말이 이제 카보드라고 하는 그러한 히브리어가 있죠. 그래서 무게를 갖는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되고요. 그래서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제는 그의 찬송과 또 그의 이름과 그의 영광의 실존으로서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지켜서 또 그것을 먼저 듣기 전에 먼저 행하고, 또 보니까 여기에 이런 말씀이 있었네. 행함을 그렇게 온전케 하는 말씀들이 함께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같이 나아가게 되는 우리의 삶의 걸음걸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